장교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기요양 그것이 알고 싶다를 진행하는 한국노사협의연대 회장 송재혁입니다. 추석 연휴는 잘 보내셨습니까? 매년 명절 때마다 다른 사람들과는 달리 기관을 떠날 수 없기 때문에 그 명절을 즐길 틈도 없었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더 고통스러우셨을 것 같습니다. 정말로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오늘 장기요양 그것이 알고 싶다 제구 화에서는 직접 인건비 적정비율 감독을, 어, 직접 하겠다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의 망발을 고발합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최근 전국 장기요양기관에 공문을 보내 직접 인건비 적정 비율을 기관들이 준수할 것과 이를 위반할 시 건보공단이 직접 조사하여 법에서 정한 행정처분 등의 처벌을 하겠다고 엄포를 놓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 한국재가장기요양기관 정보나눔회가 제기한 인건비 비율 항소심 재판에서 패소하자 이를 계기로 건보공단이 직접 인건비 비율 준수 여부를 관리 감독하겠다고 나선 것으로 의심됩니다. 이런 주장에 대해서 최근 전산개발 관련 공단 직원들의 뇌물수수 파동 등 비리가 만연하더니 이제는 법에도 없는 망발을 하는 것이 아니냐는 현장의 목소리가 뜨거운 것도 사실입니다. 법에도 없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이천십이 년 헌법에 보장된 개인의 재산권 보호를 위반한 사회복지법인 및 사회복지시설 제모의 규칙을 제정하고 의무적으로 준수하도록 강제화하자 장기요양기관 현장의 반발이 계속되었습니다. 이러한 장기요양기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이천십사 년 보건복지부는 악법 조항을 담은 장기요양보험법 개정안을 통과시키려 하자 장기요양기관들의 지속적 반대는 극에 달했습니다. 악법 중의 하나가 바로 건보공단이 직접 인건비 적정 비율을 직접 관리하고 통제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오월 이십구일 이 문제의 장기요양보험 개정 법안은 건보공단이 직접 인건비 적정 비율을 직접 관리하고 통제한다는 조항을 삭제하고 통과시킨 바 있습니다.
그리고 하위 법령인 장기요양기관 재무회계 규칙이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구일 통과되어 그해 유월 법안이 발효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한국재가장기요양기관 정보협회의 재판이 패소하게 되자 건보공단은 자신들이 인건비 적정비율 관리에 직접 나서겠다고 나선 것입니다. 원래 인건비 적정비율 관리는 지방자치단체인 시군구가 하도록 법으로 정하고 있는데 말입니다. 건보공단이 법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상습 불법 자행 집단으로 오해받을 수 있는 대목입니다. 한편 이 이슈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여러 단계의 법정 다툼이 있었습니다. 먼저 문제가 되는 방문요양의 적정 인건비 비율이 과다하다는 이유로 전국 재가장기요양기관 협회에서 제기한 헌법소송이 기각된 바 있었습니다. 이어 전국 재가장기요양기관 협회와 사단법인 한국재가장기요양기관 정보나눔협회가 방문요양의 과다한 인건비 적정비율 강제 준수에 대한 행정소송을 제기하였습니다. 이 행정소송은 일 심에서 원고 패소, 즉 기각 판결이 내려졌고 근 이 년에 걸친 항소심이 진행되다가 지난 구월 십육일 한국재가장기요양기관 정보나눔협회가 제기한 소송에서 다시 원고 패소 기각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이어 전국재가장기요양기관 연합회의 소송은 시월 십오일 오후 네 시 이십 분에 한 번 더 재판이 이루어진 후 선고할 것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는 상근직 이십 퍼센트 폐지가 장기요양기관들에게 유리한 것인지에 대한 실태조사 자료에 기인한 것인지, 이에 대하여 보건복지부 측 대리인에게 자료를 요청했기 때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정보나눔협회의 패소에 따라 동일 내용으로 진행된 전국 재가장기요양기관 연합회의 소송에 대한 판결도 그리 전망이 밝지는 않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판단입니다. 장기요양기관 재무회계 규칙의 부당함을 지적하고 이천십이 년부터 지금까지 팔 년간 주장해온 한국백만인클럽과 공공정책시민감시단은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법에도 없는 인건비 적정비율 준수 여부의 관리감독을 시행하겠다는 불법 행위에 대해 시월 십오일부터 장기적으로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병행한 규탄대회를 하겠다고 발표하였습니다. 더불어 법에도 없는 공단의 관여를 직접 자, 직권남용의 죄를 물어 검찰에 고발하기로 하였습니다. 이번 온라인 오프라인 병행 규탄대회와 검찰 고발에 장기요양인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협조 바랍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의 비리 행위와 더불어 이제는 법까지 어기겠다는 불법 부당 행위는 철저히 근절되어야 할 것입니다. 네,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장기요양기관 직원 필수 이수 대상 사이버 교육 이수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이버 교육 관련 소식입니다. 장기요양기관은 몸이 불편하신 어르신들을 모시는 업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기관 종사자들에게 심도 있는 교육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이에 기관 정기평가를 포함한 제도를 통해 의무적으로 이수해야 할 교육 과목을 정하여 시행하고 있습니다. 금년도 코로나십구 여파로 교육 시 대면 접촉을 피하기 위하여 사이버 교육을 통해 교육과정을 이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내년 노인요양시설의 정기평가를 앞두고 각 기관에서는 이 사이버 교육을 모든 종사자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이수하도록 독려를 해야 할 것입니다. 사이버 교육으로 진행되는 과목은 총 여섯 개 과목입니다. 한국보건복지인력개발원 네 과목, 그리고 경기도 지식캠퍼스 두 과목입니다. 한국보건복지인력개발원 이수 과목은 노인인권교육 여섯 시간의 생활시설편 열두 강좌와 법적 의무교육인 노인학대 신고 의무자 교육 두 시간, 장애인 인식개선 교육 한 시간, 긴급복지 신고 의무 교육자 교육 한 시간입니다. 경기도 지식캠퍼스 교육과정은 아동, 아동학대 신고 의무자 교육 한 시간과 아동학대 예방교육 한 시간입니다. 케이알에 모바일 또는 컴퓨터에 접속하여 회원가입을 하고 로그인하신 후 교육을 이수하셔야 하고, 수강 신청을 한 후에 신청일로부터 이십일 일 내에 교육을 이수해야 합니다. 교육을 받은 후 교육 수료증을 발부받아 기관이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경기도 지식캠퍼스 사이버교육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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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지에스이이케이 점 케이알로 모바일 또는 컴퓨터로 접속하여 회원가입을 한 후 로그인하시고 교육을 이수하셔야 합니다. 이 과정은 교육 신청 후 육십 일 이내에 이수하여야 합니다. 벌써 시월 중순이 되어 금년 말까지 두 달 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아직 장기요양기관 현장에서 코로나십구로 정신이 없어서 기관장님들의 교육에 대해 신경, 신경을 쓰지 못하고 계신 분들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꼭 법정 의무교육을 이수하셔서 평가나 기관 운영에 불이익을 받으시는 분들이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경기도 수원시에 위치한 제이 노인요양시설에서는 지난 구월 한 달을 전 종사자 교육 이수기간으로 정하고 이를 실행에 옮기는 캠페인을 실시한 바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종사자 전원이 법정 의무교육 대상인 여섯 개 과목을 백 퍼센트 이수하게 되었습니다.
교육에 참여한 종사자들은 교육 전에는 교육에 참여하는 것에 대해 시간 부족과 귀찮다는 이유로 기피하였지만 교육을 받고 난 후 백 퍼센트 이해한 것은 아니지만 어르신을 모시는 자세에 많은 변화가 있었다라고 감사를 표하기도 했습니다. 가을이 성큼 다가와 찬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찐다는 천고마비의 계절에 우리 장기요양기관 경영자와 종사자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풍요로움을 만끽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장기요양 뉴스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